안녕하십니까. 10월 7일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어제는 제 컨디션 때문에 영상을 이제 게시를 하지 못했었는데 일단 오늘은 좀 많이 좋아졌고요. 일단 어제 미국 증시도 좀 좋아지면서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일단 어제 우리 증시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도 이제 급락세가 이제 좀 나타났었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첫 번째는 고용보고서가 또 좋게 나오면서 테이퍼링을 앞당길 것이다 하는 전망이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공급 병목 현상, 이제 이것이 좀 이어지면서 이제 이렇게 좀 되는데, 오후에 이제 반등한 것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미국 시간으로 오후 2시쯤 그 맥코넬 상원 원내대표가 이 미국에 있는 부채 한도 증액 이슈를 3개월 정도 연장하는 것을 연장하겠다라고 이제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우지수가 그때보다 한 300포인트 이상 이제 급반등 흐름이 나타났고요. 그러면은 맥코넬 의원이 저렇게 3개월 연장하는 게 이제 무슨 의미가 있느냐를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미국의 부채 한도 증액을 하지 않으면 미국 국가가 디폴트가 납니다. 이것은 어떤 전 미국인이든 반대할 거예요. 디폴트가 난다는 것은. 그러니까 공화당도 민주당도 둘 다 찬성하고 반대하고 이럴 만한 입장이 아니고 통과를 해야 한다라는 입장을 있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부채라는 것은 사람들한테 느낄 때 별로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문재인 정부에서 우리나라 여태까지의 부채를 엄청나게 늘린 정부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되게 안 좋게 어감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이 조 바이든과 이 민주당에 이끄는 이 정부에서 부채가 엄청나게 늘었다, 이것을 말하고 싶지, 여야 합의 간에 국가의 부채를 늘렸다, 이렇게 뉴스의 타이틀이 나기 싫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공화당에서는 아니 나 반대하지 않아. 근데 내가 증액시키진 않을 거고 너가 알아서 하세요, 이제 이런 마인드였거든요. 그래서 민주당도 이제 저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공화당의 이제 합의가 이제 필요했는데 공화당에서 아니 네 알아서 해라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니까 야 10월 18일까지 시간 없는데 좀 도와주면 안 되냐 이렇게 하니까 아 시간이 없어? 아 그러면 3개월 연장해줄게, 네 알아서 해, 이제 이렇게 나온 거예요. 민주당은 사실 과반을 차지하고 있는 좀 당이다 보니까 이 긴급 예산 조정안이라는 정책을 이용을 하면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 할 수 없었지만은 공화당이 야 3개월 줄게, 네 알아서 해, 그 안에 조정안 쓰든 뭐하든 니들이 알아서 통과시켜, 이렇게 얘기해주면서 부채 한도가 이제 자연스럽게 연장이 되게끔 만든 거죠. 항상 이런 식이었습니다. 항상 시장을 극적으로 만들고 이 극적인 상황에서 되게 허무하게 통과가 돼버리는 게 이 부채 한도 증액인데, 십수번 있었다고 했죠, 미국 역사상. 그래서 이 문제를 뭐 어떤 분들은 3개월 뒤 그럼 12월에 다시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 주실 수도 있지만은 12월까지 안 가고 민주당이 긴급 예산 조정안을 이용해서 통과시킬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국의 부채 한도 증액 이슈는 신경 안 쓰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늘 우리나라 증시, 그러니까 어제 우리나라 증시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자리에 있지 못했는데 저도 이제 집에서 다 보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미국 증시가 좋아서 오늘 좀 편안하게 집에서 좀 오늘 좀 편하게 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지만 한 10시, 9시 반부터 급락이 나타나면서 제가 또 쉬지 못하게 또 계속 보고 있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저기 쉬는 동안에 연락을 좀 해봤습니다. 연락을 좀 해보니까 이 CFD 계좌랑 신용계좌에서 반대매매가 속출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반대매매가 이제 많이 나온 건데요. 이 CFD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신용매매를 할 때 증거금을 뭐 30%, 40% 이렇게 두고 매수 매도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CFD는 10%만 가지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이든 외국인이든 이 우리나라 기관 투자자들이든 해외 기관 투자자들이든 돈을 맡기고요. 이제 해외라는 기관에서 이제 그 돈을 대신 사줍니다. 대신 사주고 수익률만 공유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투자자들은 그 대주주 요건에서 빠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관리도 알아서 해줄 거고요. 그 다음 수익률 최대한 이끌어 줄 거고요. 그렇지만은 레버리지가 증거금이 10%이기 때문에 시장이 10% 정도 빠지면은 반대 매매가 속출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반대 매매가 나오면서 계속 10시에 한 번, 2시에 한 번, 막 3시에 한 번 반대 매매가 막 쏟아지다 보니까 CFD, 신용계좌, 스탁론 계좌 다 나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제 종가까지도 빠졌기 때문에 일단 어제 종가 기준으로 또 신용 반대 매매 그 금액에 걸리는 계좌들이 오늘 아침에 또 이제 반대 매매가 이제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뭐 어제 미국 증시가 반등했으니까 오늘 상승 출발 이제 이게 아니고 오늘도 반대 매매 출발입니다. 그래서 반대 매매가 나오면서 오늘도 한 1%에서 2% 급락으로 출발을 먼저 할 거고요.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제 하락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제 이 상황에서 미국에서 좋은 뉴스 나왔고 어제 터질 만한 것들 잔뜩 터졌으니 이제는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것을 이제 여겨봤는데요. 일단은 오전장 급락 이후에 기관 중심의 매수세가 이제 동반이 되면서 반등을 보여줄지가 제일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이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시장의 바닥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씩은 이제 매수에 대한 관점을 열어둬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 뭐 오늘, 아니, 내일 저녁에 미국의 고용지표가 있어가지고 또 테이퍼링 뉴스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래가지고 뭐 오늘 당장 V자의 꼭지점이 아니고 오늘이나 다음 주좀 뭐 V자든 W자든 아니면 조금 더 한층 더 내려가서 900포인트 잠깐 깨는 흐름이 나타날지 몰라도 이번 주나 다음 주까지는 진짜 바닥 나오고 반등 나온다라는 가능성에 무게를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설명을 좀 길었는데요. 뭐 좋은 뉴스들 많이 갖고 왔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곧 있으면 반등 나올 것 같으니까 조금 더 희망적인 마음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이따 오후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